박은정 의원님.
네, 이창용 총재님 화면 좀 올려주세요. 이게 지금 최근 이십 년간 미국채 삼십 년물 수익률인데요. 보통 경제 교과서에서 미국채는 경제 위기에 강한 안전자산이라고 하, 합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화면 못 올리나요? 아, 지금 보시죠. 화면에 보이는 채권 수익률이 쭉 빠지는 시기, 미국채로 돈을 버는 시기는 모두 경제 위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칠 년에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일 년 미국 신용등급 강등, 이천이십 년 코로나 경제 위기가 미국채로 돈을 버는 시기였습니다. 맞습니까?
어느 쪽으로 투자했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네.
네, 같은 기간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급락장, 급락장이 연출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지옥과도 같은 시기였습니다. 시기를 조금 더 앞으로 가져가 볼게요. 구십 년대 중반 이후 미국채 삼십 년 수익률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 경제가 한번 휘청이면서 수익률이 주저앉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때 총재님 언제였는, 언제였습니까? 구십칠 년도.
구십칠 년 십이월부터 위안이 있을 때입니다.
네, 바로 아시아 외환위기가 있었습니다. 이 총재님 당시 학계에 계셨던 것으로 아는데 맞습니까?
네.
아이엠에프 당시 우리나라 경제의 대내외적 충격파를 생생히 기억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런 국가 부도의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경제와 재정정책을 총괄하는 경제수장이 어느 정무직 공직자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신청을 미리 알고 미국채를 선매, 선취매해서 국가위기 상황에 혼자서 돈 벌 궁리를 하고 있었다면 국민들은 과연 어떤 심정이었겠습니까? 총재님, 한국은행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대한민국 가구당 금융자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정확한 숫자가 기억나지 않습니다.
일억 삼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경제 위기를 예상해서 수억 원어치 미국채를 턱턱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트럼프의 당선과 관세 정쟁, 패권 경쟁 등으로 인한 충격을 예상하거나 미리 알고서 가지고 있는 자산 이상의 미국채를 살 수 있는 여력도 없습니다. 국내 경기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예측하고 대한민국 증시 하락과 경제 위기에 일억 구천칠백만 원을 베팅한 최상목 부총리에게 국민들이 분노하는 이유입니다. 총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최상목 부총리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하는 이유를 가늠하실 수 있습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에 아까 부총재가 말씀하시듯이 달러 자산을 바꿨기 때문에 그 환율하기 직접적인 거지만 환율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아까 말씀하셨듯이 공직자로서의 그런 무게를 느낀다는 말씀은 맞는 말씀 같습니다.
부적절한 행위 아닙니까?
의심을 살 수 있는 부적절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의심을 살 수 있는 부적절한, 매우 부적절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